밥 잘 먹는 집.
밥 잘 먹는 집.
<laughs>
이 집 아이들은 밥을 진짜 잘 먹고요. 잠깐 설명드리자면,
안녕하세요, 크레팍스입니다. 오늘은 아 진짜 재밌는 주제, 진짜 알뜰한 주제, 자율피딩에 대해서 좀 모든 것들을 알아보려고 하는데, 사실 너, 저도 너무 궁금한 게 많아요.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이게 구독자분들이 진짜 궁금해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일단 첫 번째로 어, 우리 크레팍스님은 자율피딩 하시나요?
어, 저희는 안 합니다.
왜 안 하시나요?
어, 제가 해보니까 자율 피딩이 동물한테 좋지 않아요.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저희 crested gecko를 입양하시는 분들은 다 반려동물로서 데려가시잖아요. 어차피 집에 데려가시면은 웬만해서는 다 자율 피딩 안 하고 핸드 피딩을 하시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저는 사육을 합니다. 여기에서는 자율 피딩 한다고 하더라도 어차피 거기 가면 핸드 피딩 하기 때문에 저희는 자율 피딩 하지 않고 모든 개체를, 여기 보이는 모든 개체를 핸드 피딩 기준에 맞춰서 실제로 집에서 데려가셔서 집사님들께서 사육하신 기준으로 핸드 피딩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솔직하게 기르다 보면 바쁜 직장인 분들은 자율피딩을 어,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 좀 드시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나쁜 건 아닌 것 같아요, 그게.
나쁠 수도 있고 안 나쁠 수도 있고 좀 다양합니다.
<laughs>
네.
아, 되게 애매하게 일단 말씀을 하시는데,
네, 제가 이거를 진짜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자율 피딩 하는 게 빨리 크나요? 핸드 피딩 하는 게 빨리 크나요? 핸드 피딩 하는 게 훨씬 빨리 큽니다.
어,
네, 자율 피딩 하는 것보다 핸드 피딩 하는 게 훨씬 빨리 커요. 왜? 자율 피딩 하면은 많이 안 먹습니다. 특히나 생후 육 개월 미만인 겁이 많은 아이들은 절대 많이 안 먹습니다. 왜? 야생에서는 파충류는 절대 많이 먹지 않아요. 많이 먹는 순간 몸이 무거워지고요. 몸이 무거워지면은 천적이 다가와서 도망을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뱀 같은 경우에는 도망가기 전에 먹고 있는 걸 다 토하고 도망을 갑니다. 파충이 이런 동물이라고. 근데 자율 피딩으로 해가지고 야생의 본능처럼 야생에서처럼 살아가게 하면은 그거 좀 안 맞다 이거죠. 그래서 핸드 피딩을 하는 게 훨씬 더 밥을 많이 먹습니다.
어,
자, 그러면은 야, 야생에서는 그 정도밖에 안 먹는데 핸드 피딩 하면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파충류는요, 어느 시점이 되면은 굉장히 많이 먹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하드웨어적으로 많이 먹을 수 있고 많이 소화할 수 있고 빨리 클 수 있게 세팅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핸드 피딩으로 많이 주셔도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핸드 피딩하고 어, 할 말 있으신가요?
음. 어, 열변을 너무 또 하셔가지고.
아, 네, 제가 전문가니까.
아, 나 자율 피딩 오늘 물어보러 왔는데, <laughs> 어, 일단 두 번째 말씀 주십시오.
<laughs> 아, 두 번째, 두 번째 뭐냐면 자율 피딩을 일단 농장이나 이런 데서는 할 수 없어요. 왠 줄 아세요?
여기에 자율피딩 해가지고 밥그릇을 쫙 다 깔아놓잖아요. 다음날 아침에 가면 다 상해 있어요.
어.
다 상해 있고요. 여기 벽면에 다 붙여가지고 청소하는데 엄청 손이 많이 갑니다. 자, 여기를 깨끗하고 청결하게 관리해가지고 크레를 건강하게 키우려면은 자율피딩 하면은 힘들다니까. 자율피딩 하면 깨끗하게 못 키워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핸드피딩 합니다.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자율피딩 하고 싶어요.
네. 네.
저 오늘 이 질문 하려 했단 말이에요. <laughs> 근데
아, 네. 포인트를 잘못 잡았네. <laughs> 그랬구나. <laughs>
일단 이제 많은 집사님들께서 자율피딩 시도는 하십니다.
음. 네.
제가 보기엔 오 할 이상은 시도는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자그마한 밥그릇에다가 슈퍼푸드를 담아서 주고 다음날 일어나면 어, 너무 깨끗해.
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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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 입도 안 됐대요.
네네네.
대부분 그러세요.
네. 아, 네.
얘네들이 배가 안 고픈가? 아사 직전에만 먹는 건가? 아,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음. 자, 여기서 많은 분들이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핸드피딩에 익숙해지면 자율피딩을 안 한다라고 생각해요. 핸드피딩에 익숙하다라는 말은 핸드피딩으로 밥을 잘 먹는다는 뜻이겠죠? 그럼 얘는 기본적으로 밥을 잘 먹는 애예요. 얘는 자율로 줘도 잘 먹습니다.
어...
예, 먹이를 자율로서 먹는 행위는 말이죠. 파충류가 야생에서 또 어떤 동물인지를 이야기해보면 안다고. 안전하다라고 생각할 때만 움직이면서 먹이를 먹는 행위를 합니다. 그래서 처음 그 집에 도착했어. 새끼야. 냄새도 익숙하지 않고 공간도 익숙하지 않고 뭔가 다 낯설고 무서워. 움직이면서 밥 먹을 수 있을까요? 안 되죠.
음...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크레가 핸드피딩으로도 밥을 잘 먹고 이 집에서 완전히 적응한 것 같다라고 생각 드시면은 자율피딩 하셔도 됩니다. 잘 먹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자율피딩을 하셔도 됩니다. 괜찮습니다.
근데 집에 육 개월 이상 있었는데, 한 세 달 이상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율피딩 했는데 안 먹는데요.
음. 네. 네. 그거는요, 여러분들 잘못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지 않아요. 개체한테 조금 문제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어요.
음,
기본적으로 식욕이 떨어지는 아이들은 예민한 아이들이고요. 예민한 아이들은 왜 예민하냐면 브리딩 될 때 잘못 브리딩 돼서 예민해지는 거예요.
음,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부모 개체가 건강하지 않은 상태에서 알을 낳았다던가 incubating 환경이 안 좋아가지고 뭐 했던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건데 삼 개월 동안 이 집에서 키웠는데 밥을 잘 안 먹는다. 그거는 여러분들 잘못이 아니에요. 그거는 크레가 좀 아픈 겁니다.
음.
선천적으로.
그러니까 사실 저희 집 크레들은 꺼내면 주사기를 거의 씹어 먹을 것처럼 주사기 끝을 뭐 거의 뭐 그냥 갉아 먹습니다.
네. 음. 그게 정상이에요. 음. 네네네.
근데 사실 자율피딩 해도 먹거든요.
네.
근데 핸드피딩 할 때보다 확실히 덜 먹어요.
확실히 덜 먹죠.
근데 다른 집사님들 중에서는 어, 자율피딩이 도저히 안 돼요, 이런 분들이 진짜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오늘 궁금했던 건 자율피딩이 좋냐, 그리고 두 번째로는 만약에 안 좋더라도 바쁜 와중에 자율피딩을 꼭 해야 될 시기가 있다면 왜 안 먹는 거냐 대체?
음. 음. 네. 어, 첫 번째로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자율피딩을 하기 위해서는 크레가 그 환경에 완벽하게 적응을 해야 자율피딩 합니다. 자, 두 번째로 뭐가 있느냐? 여러분들이 그렇게 키우신 거예요. 파충류는 다른 건 몰라도 생각보다 기억력이 좋습니다. 그리고 그 기억을 바탕으로 행동을 하는데, 가만히 있어도 밥을 주네? 라는 기억이 중첩되고 반복되면요, 어떤 아이들은 자율피딩으로 줘도 절대 안 먹어요. 떠 먹여줘야지만 먹는 애들이 나온다 이거죠.
아...
그래서 핸드피딩으로 주면 너무 잘 먹는데 자율피딩으로 안 먹는다. 그럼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집 크레는 좀 똑똑하구나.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laughs> 아, 또 그런 케이스가 있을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면 좀 집사, 집사님들의 마음이 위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사실 저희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핸드피딩을 권장하는데 어, 정말 삐지 못하게 자율피딩을 하셔야 된다면 아, 꼭 크레가 먹는지 안 먹는지 확인해 보셔야 된다.
네. 네. 음.
계속 안 먹을 수도 있나요?
옛날에 제가 이제 어릴 때 밥을 안 먹으면은 저희 어머니께서 저를 그냥 굶기셨어요. 그 뒤에 진짜 잘 먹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크레를 막 굶기면은 잘 먹는다 막 이렇게 무책임하게 막 얘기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손으로 매일매일 하루에 한 번 아니면 이틀에 한 번씩 정말 정성스럽게 먹였던 애들은 안 먹을 수도 있습니다. 그건 이제 여러분들께서 크레에게 주신 사랑이 너무 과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어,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크레에게 시간을 준다면 이 친구가 자율 피딩을 하는, 어, 어떤 능동적인 크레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제 이게 있네요.
음.
특징. 밥 잘 먹는 집.
밥 잘 먹는 집.
<laughs>
이 집 아이들은 밥을 진짜 잘 먹고요. 잠깐 설명드리자면 이 집에서 나온 베이비들은 다 밥을 또 잘 먹어요. 이게 또 유전이에요. 또 사실 밥 잘 먹는 것도.
아, 웃기네. 알겠습니다. 크레팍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